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미혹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 그 이제 일 절과 이 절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의 이 재림에 대한 주님의 강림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이 성도들의, 성도들 중에 누군가가 이제 왜곡을 하고 잘못된 가르침을 줌으로 해서 이 재림에 대한 오해를 낳는 일을 이제 빚게 됐고, 그러한 오해가 실질적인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무리를 일으키는 그런 이제 일들이 일어나게 됐는데, 영으로나 말로나 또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 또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하는 이런 잘못된 이야기들. 자, 여기 지금 삼 절에 누가 어떻게 하여도 라고 하는 표현이 지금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지금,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 어떻게 하여도, 음? 누가 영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를 해서 날짜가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곧 주님이 오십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가르침을 한다 하여도, 또 사도 바울의 그 말씀에 내가 그렇게 읽었어, 그렇게 표기되어 있지도 않는데 그렇게 잘못 얘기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음, 여기 이제 미혹된다고 하는 것은 거기 이제 속아 넘어간다 그런 말이죠. 자, 이 미혹 혹은 사기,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거짓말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미혹시킵니다, 이렇게 하고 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다 위장해서 포장해서 감추고, 음? 어, 그래서 결국, 어, 이제 에, 어떤 진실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혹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의 의도를 우리가 그대로 쫓아가지 않고 분별하는 거죠.
분별하기 위해서 지금 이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분별을 바르게 하면 미혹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앞으로 두 가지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주님의 재림이 있지 않는가, 이 두 가지 일에 대해서 분별을 하십시오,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먼저 배교하는 일이 일어날 거다 하는 거야. 배교하는 일. 음? 자, 이 배교하는 일이라는 건 뭐예요? 자, 믿음의 사람들이, 성도들이 지금 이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뭐 한두 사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집단적으로 또 어, 많은 사람들이 배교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일이 이르지 아니한다. 배교하는 일과 그 다음에 불법의 아들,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야 주님이 강림을 하신다, 이 얘기예요. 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은 이제 누구냐면 여기 이제 사 절에 조금 더 자세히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은 그는 대적하는 자라. 대적하는 자. 누구를 대적하겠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그리스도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 그래서 어, 요한계시록에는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적그리스도. 음? 영어로는 Antichrist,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자, Antichrist, 적그리스도라는 표현이 나와요. 음? 자, 여기 지금 사 절에 그는 대적하는 자라. 누구를 대적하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라. 그 사람을 가리켜 불법의 사람. 여기 불법은 세상의 죄를 어, 지었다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진리에 대해서 거스리는 사람, 정면으로 도전하고 어, 이제 에, 대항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불법의 사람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정면으로 대적하고 대항하고 반대하는 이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될 것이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에 이르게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이 멸망이 되기 전까지 무슨 일을 하냐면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하나님을 대항하거나 또 다른 어떤 신들, 뭐 다른 종교에서 믿는 신들, 이런 모든 것에 대항을 하게 될 거다. 그리고 그 위에 자기를 높여. 이 세상에 여러 종교가 있고 또 그들이 믿는 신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다 무시하고 그것들 위에 음? 어, 최고의 어떤 그런 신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표현이에요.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음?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자, 이것은 실질적인 어떤 어, 이제 어떤 우리가 사탄, 마귀, 뭐 이런 지금 영적 어, 그런 대적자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마귀와 사탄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실제로 어, 이 세상에서 그런 사람으로 등장하는, 적그리스도로 등장하는 그 어, 이제 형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종교를 통합한다든가 종교와 정치의 어떤 그런 어, 관점에서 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거기에 굴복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어, 여기는 지금 어, 이 환란에 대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환란에 대한 표현이 없습니다만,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주님이 나타나실, 주님이 오실 때에 대한 징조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응? 난리와 여러 가지 어떤 환란과 위험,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대대적으로. 응? 어느 한 지역이 국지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런 소용, 소용돌이 속에 빠지게 될 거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뭐 제삼 차 전쟁이니 또 아마겟돈 전쟁이니 하는 이제 표현을 쓰고 있는데, 어, 그것이 정확하게 음, 아, 이제 어떤 한 사건을 그렇게 딱 어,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전 세계적으로 그런 일들이 이제 에, 불어닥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불법의 사람, 어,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가지고 전 세계를 그런 어, 종교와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런 어, 사건 상황을 통해서 사람들의 어떤 이런 영적인 혹은 어떤 신앙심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와해시키고, 음? 어, 미혹되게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를 이제 저항하고 반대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음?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 뭐 자기가 재림주라든가 또 예수님은 실패했기 때문에 자기는 응? 성공하러 이 땅에 왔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것보다도 더, 더 아주 분명하고 확실하고 또, 어, 알 수 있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어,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자청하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거다. 자, 배교하는 일, 그리고 적그리스도. 음? 그래서 하나님을 또 그리스도를 대항하고 적대시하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세계적으로 등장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주님이 이 땅에 재림을 하십니다. 자, 오늘 뭐 일 절부터 지금 사 절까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여러 가지 오해와 또 어떤 미혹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게 될 텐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믿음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님에 대한 확고부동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또 주님의 말씀에 언제라고 하는 그 날짜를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고 또 너희들이 알 수 없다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누가 몇 월 며칠 몇 날 주님이 오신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거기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전부 다 잘못된 거기 때문에. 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에 대한 재림신앙을 없이 하고 희석시키는 게 아니라 그것은 가지고 있지만 그 날짜라든지 어떤 거기에 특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하지를 말아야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이단은 그런 날짜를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직장 생활을 하거나 무슨 어떤 돈벌이를 해서 경제수단에서 부자가 되는 이런 것들이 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 제단에 바치시오. 응? 이게 여러분들이 믿음을 주님 앞에 보이는 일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주님이 곧 오신다니까. 아, 내가 지금 믿음이 온전해지려면 내 재산을 다 바쳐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게 미혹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단 속에 빠진 사람들이 어? 가산을 다 탕진하고 여러 가지 볼모에 붙잡혀가지고 나오지도 못하는 그런 애들이 많잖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미혹되지 않도록 말씀에 깊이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우리가 분별을 하고 흔들리지 않고 어, 넘어지지 않게 돼요. 또 배교하는 일, 여러 가지 어떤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예수님을 저버리고 어, 잘 믿다가 예수님을 저버리고 다른 종교나 다른 어, 어떤 이유 때문에 우리의 이 신앙을 저버리는 일들이 개인의 선택이니까 음? 어떤 선택이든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환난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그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한 보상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우리가 강해를 하고 있으면서도 계속 말씀하죠. 예수님 자신도 그런 박해와 환난을 당하셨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게 되지만 그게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견디고 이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의 나라가 있다는 거. 그러나 이 땅에 어떤 이유로든지 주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배교하고 떠난 사람들은 거기에 따르는 대가를 지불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다시 돌이킬 수가 없어요. 응? 다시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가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지킨다는 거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누가 어떤 위해를 가더라도 어떤 달콤한 속삭임을 하든 여러분 절대 미혹되지 말고 여러분이 하나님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이 삼위 하나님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서 굳건한 믿음 생활을 하고 또 신앙의 바른 길을 가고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 여러 가지 미혹과 또 달콤하고 또 어떤 환난과 위해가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미혹되지 않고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우리 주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따르고 신뢰하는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끝까지 인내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주님께서 주신 부르심의 상급을 위하여 힘차게 달려가는 십자가 군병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자녀들, 또 사랑하는 손자 손녀, 우리 모든 주의 식구들, 식솔들, 또 손에 수고하는 모든 일터, 경제적인 여러 가지 활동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행복과 기쁨과 감사를 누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다가오는 주님 추석의 이 명절 기간 동안 우리 가족들을 돌아보고 축복하고 사랑함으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또 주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그들의 마음과 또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병들고 지치고 아픈 우리 환우들, 우리 가족들, 이웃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수술 후에 회복 중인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자녀를 기억하시고 머리부터 발까지 성령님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